네, 안녕하세요. 데키마스요입니다. 네, 오늘은 그 앞에서 하던 것에서 마무리 못했던 조수사에 대해서 몇 개 더 해볼게요. 우리가 조수사보다 세는 단위라고 했죠. 숫자를 더해서. 그래서 예를 먼저 볼게요. 두 가지에 대해서 오늘 공부할 건데, 첫 번째 이 녀석은 not 개자예요. not 개자. 그러니까 우리가 읽을 땐 개라고 읽겠죠. 그래서 얘는 not이라고 읽는 뜻으로 읽는 건 없어요. 개라고만 있는데 이건 일본어로 코라고 합니다. 코. 그래서 얘랑 같이 알아두면 좋은 것이 한국어로 그냥 쓸게요. 우리나라는 개인, 우리 개인 택시라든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요 개인 있죠? 요때는 요 개가 요 녀석이 코, 사람 인자이기 때문에 요때는 진 해서 거징 합니다. 거징. 그러면 개인적인 개인이라는 단어가 돼요. 어쨌든 얘는 not 개이기 때문에 뭘 센다? 그냥 숫자 몇 개냐 할 때 그 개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얘도 이제 붙여서 읽을 줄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읽느냐? 몇 개예요? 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몇 개. 근데 우리가 앞서서 숫자 공부할 때 몇 개라는 말을 배웠어요. 뭐였죠? 이쿠츠. 이쿠츠라는 녀석이 있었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대답을 할 때 히토츠, 후타츠, 미츠, 요츠 이런 식으로 서수로서 읽는 방법이 있다고 했어요. 근데 그거 외적으로 좀 딱딱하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한자로만. 그래서 요 앞에다가 어찌 하자 난을 붙여서 난꼬가 되는 거예요. 난꼬. 그래서 난꼬 데스까 하면은 몇 개에요가 되는 거예요. 몇 개예요. 그럼 얘는 뭐랑 똑같다? 여기 배웠죠? 이쿠츠 데스까. 하지만은 앞서 배웠지만 요거는 틀려요. 앞에 오라는 걸 붙여서 오이쿠츠 데스까 하면은 의미가 완전 틀려지죠? 요건 뭐다? 남에 대한 거. 님, 나이 몇 개예요니까 몇 살이에요 라는 말인 거고, 그냥 이쿠츠 데스까 하면 그냥 몇 개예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난코 데스까와 이쿠츠 데스까는 같다 틀리다? 같아요. 뜻이. 다만 오를 붙여서 오이쿠츠 데스까랑은 틀리다 라는 걸 이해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난코 데스까라고 물어봤을 때 대답을 해야죠. 한 개, 두 개 이렇게 대답할 줄 알아야겠죠? 그러면은 한 개가 뭐냐? 자, 우리 앞서서 배운 법칙도 있죠. 3의 법칙이라든지 1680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제 제가 만든 게 아니잖아요. 다 적혀 있어요. 그러면은 한 개는 뭐냐?
いっこ라고 해요. 즉 いち가 아니라 い으로 바뀌었네요. 그러면은 뭐죠? 1에서 바뀌었으니까 1, 6, 8, 10. 그러면은 6개, 8개, 10개 뭐다? ろく가 아니라 ろっこ, 6. はち가 아니라 はっこ. 10개는 그러면은 じゅう가 아니라 じゅっこ가 되겠죠. 그러면은 그 외에 3개를 한번 볼까요? 3개는 찾아보니까 さんこ래요. 그럼 3의 법칙은 적용이 안 되는구나. 그러면은 1, 6, 8, 10 외에 나머지 애들은 그냥 그 우리 공부했던 숫자에다가 바로 뒤에 코코코코 붙이기만 하면 돼요. 해볼까요? 얘는 いっこ라고 했죠? いっこ. 얘는 뭐죠? にこ, にこ. さんこ였죠? 자, よんこ, ごこ, ろく가 아니라 ろっこ. 그 다음에 ななこ, ななこ. 그 다음에 はち가 아니라 はっこ. きゅう 바뀌는 거 없죠? きゅうこ, 열, じゅっこ. 그래서 99개까지 이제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일본에 가가지고 何個ですか라고 했을 때 대답을 할 때 한 개예요 라고 대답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いっこです라고 해도 된다? 돼요. 근데 우리가 배웠죠? 얘랑 똑같다고 했으니까 何個ですか라고 했을 때 대답을 いっこ라고 안 하고 ひとつです라고 해도 된다 안 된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막 섞어서 쓰시면 되고, 그리고 요 한자 잘 보세요. 되게 그게 어렵진 않은 한자지만은 우리가 편의점에서 무슨 물건을 사서 영수증을 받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영수증 종이는 A4 용지만큼 나오지 않죠. 조그맣죠. 그 안에 내가 산 물건이 몇 개, 뭐 몇 개 이렇게 다 나오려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조그만 영수증에 요 한자를 넣으려니까 알아보기 어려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편의점이나 이런 데서 계산하시고 꼭 한번 봐보세요. 영수증을. 저도 초반에 갔을 때는 이게 뭐야 라고 헷갈려서 못 읽었어요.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나 했어요. 자, 얘는 뭐라 했는데 こ라고 읽는댔어요. 히라가나. 그러면은 카타카나 쓰면 뭐죠? 얘예요. 그래서 영수증 이게 막 있으면은 뭐 품목 있는데 여기에다가 뭐라 써있냐? 숫자 1에다가 이렇게 써있어요. 그럼 얘를 어떻게 읽는다? 아, いっこ구나 라고 읽으시면 돼요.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돼 있으면 아, ろっこ구나. 그냥 2에다가 이렇게 돼 있으면 아, にこ구나. 두 개구나. 그러니까 이렇게도 그냥 간략하게 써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함께 알아두세요. 물론 이 숫자를 그냥 이렇게 두 이자 쓰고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 얘도 한 일자 놓고 이렇게 코를 썼을 때 이꼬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았죠? 자, 그 다음에 이 녀석을 볼게요. 얘는 장매자예요. 장매자. 자, 우리가 A4 용지를 샀어요. 그러면 사면은 보통 이게 한 묶음으로 돼 있으면은 그게 뭐 이 그림을 그려볼까요? 이렇게 A4 용지를 한 묶음을 샀어요. 그럼 여기에 뭐 A4 이렇게 적혀 있겠죠? 그럼 보통 요거 안에는 몇 장이 들었죠? 그쵸? 제가 장이라고 했죠. 그 장이에요. 그러면은 제가 이거 몇 장 들었어요? 했는데 여기 적혀 있잖아요. 이래서 딱 보니까 뭐라 써 있죠? 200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러면은 저는 뭐라고 생각하죠? 아, 200매가 들어가 있구나. 200매라고 하죠. 그러니까 얘를 써서 장매자. 그러니까 장으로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매라고 읽어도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얘는 장매자예요. 자, 한국어를 읽을 때 매니까 어떻게 읽는다? 아, 요거는 마이라고 읽으면 되겠구나라고 분리해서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꾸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이제 공부한 단어로만 대화를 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대화를 하다 보면은 내가 공부하지 않은 분야로 넘어갈 수도 있고 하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나 일본은 중국 문화권이었기 때문에 한자로 만들어진 단어들이 되게 많아요. 그걸 한글로 써서 한자임을 우리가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뿐이지. 그러면은 대화를 하다가 충분히 우리가 한자어라고 인식이 되는 것들은 그 한국어, 한글로 적혀 있지만 그거를 일본어로 바꾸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전에 한번 우리 공부했었어요. 그걸 자꾸 연습해 보셔야 돼요. 그래야지 한번 대충 해서 찍어서 던졌는데 알아듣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본인의 어휘력이 늘어나는 거예요. 아, 그럼 알아들었으니까 정확하게 한번 찾아봐야지. 찾아봤더니 맞아 하면 오케이 되는 거고, 조금 틀렸네 발음이. 그럼 앞으로 이제 이렇게 바꿔서 얘기해야겠구나. 한 번씩 리마인드 해주니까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마이라고 읽어야 돼요. 그러면 얘도 몇 장으로 읽어야 되죠? 그럼 몇 장은 뭐다? 난마이죠. 난마이. 여기서 힌트는 뭐냐면은 마행의 아단이 마기 때문에 얘는 뭐죠? 땡땡 타금이라든지 동글뱅이 반타금이 들어가지 않는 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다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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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요. 그러면은 한 장 해볼까요? 한 장은 잇마이가 아니라 이찌마이예요. 아, 그러면은 6, 80 발음 변화되는 거 없겠구나. 오케이. 세 장을 보니까 아, 산마이예요. 산마이. 산마이. 아, 그럼 뭐다? 아, 3에서도 변화하는 게 없으니까 얘는 그냥 이찌마이, 니마이, 산마이, 영마이, 고마이, 로쿠마이, 나나마이, 하치마이, 큐마이, 주마이 해서 99장까지 다 하실 수 있게 돼요.
어렵지 않죠? 그러면은 얘는 이제 또 어떤 식으로 쓰느냐? 지금 우리는 종이를 센다고 생각을 했죠. 종이는 어때요? 두껍나요? 얇나요? 얇은 거죠. 그래서 종이를 대표적으로 세지만은 그 개념이 뭐냐? 얇은 것. 시기 때문에 우리도 티셔츠 뭐라 하죠? 몇 장으로 세잖아요. 그렇지? 몇 장 남았니? 그러니까 옷 같은 거 셀 때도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 음식 덜어 먹을 때 어디에다 받쳐 먹죠? 접시. 그죠? 접시 어때요? 두께가 얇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회전 초밥집 같은데 가가지고 회전을 막 먹으면 접시가 막 쌓이죠? 그 접시 이제 나중에 계산할 때 막 세잖아요. 셀 때 보면은 다 이 마이라고 셉니다. 그래가지고 물론 이제 사라 우리 들어보신 적 있어요. 오사라 주세요 해서 사라를 쓰기도 하지만은 그때 사라로 세는 건 보통 내용물이 차 있는 거. 그러니까 내용, 그러니까 접시 위에 우리가 먹을 음식들이 담겨져 있는 상태를 사라를 써서 주로 세고, 그건 나중에 또 한번 짚을게요. 근데 그 외에 다 먹어서 빈 접시 있죠. 빈 접시들. 그냥 얇은 상태인 것. 그때는 마이를 이용해서 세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재밌는 얘기를 잠깐 하자면은 우리가 이제 산마이라는 게 있어요. 세 장이죠. 그냥 세 장. 근데 이제 마이란, 그러니까 산마이라고 하는 걸 우리 한국 사람들이 못 들어봤냐? 라는 거예요. 들어본 적이 있으신 분이 계세요. 뭐죠? 야, 이거 싼마이라 그런지 좀 고장 품질이 안 좋네. 싼마이라 그런지 맛이 별로네. 그죠? 싼마이라는 <laughs> 말 좀 들어보셨어요? 싼마이 뭐 또는 싼마이 뭐 이렇게. 이게 우리나라식으로 이해하면 뭔가 싸구려의 느낌으로 이해를 하고 계신 분이 많단 말이에요. 그런 개념을 저도 썼었고. 근데 이게 뭐냐면은 저도 이제 정확하게 막 역사적인 거를 조사해서 알게 된 건 아니고 건너 들었는데, 카부키라는 일본 전통 그런 예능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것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거에 보면은 이제 우리 옛날에 이제 영화관 보면은 지금은 되게 뭐 포스터부터 되게 이쁘게 돼 있지만 옛날에는 직접 벽에다 그림 그리듯이 이렇게 하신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카부키도 마찬가지였단 말이죠. 그래서 제일 첫 장에는 주인공, 두 번째 장에는 뭐 포스터나 이런 게 딱 있다 보면은 제일 첫 번째는 첫 장에는 뭔가 주인공, 두 번째 장은 뭐 조연 정도, 세 번째 장에는 뭐 좀 그런 특징 없이 그냥 웃기는 사람들, 좀 몸이나 뭐 말 같은 웃기는 사람들 위주로 이렇게 세팅이 되었나 봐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어느 사람을 가까이 볼 수 있는 게 비쌀까요? 주연 보는 게 비싸죠.
그 다음에 조연이 좀 잘 보이는 이런 자리, 조금 떨어진 자리겠죠? 그런 데는 좀 더 비쌀 거, 좀 더 저렴하겠죠? 근데 제일 싼 건 뭐겠어요? 그냥 이 웃기는 애들만 막 나와가지고 하는 그런 데만 잘 보이거나 그런 것만 나오는 공연들, 그런 게 제일 싸겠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싼마이가 왔다 라는 얘기가 있었고, 그게 굉장히 저도 와닿더라고요. 막 그럴만하다라고 해서. 그래서 그냥 우스갯소리 한번 알아보시면 되고, 오늘은 개수 세는 코라는 것과 장수, 얇은 거 세는 마이를 공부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지요. 여러분, 데키마스요.